자, 이제 대단원 1단원 수열의 극한과 급수가 끝이 났고요. 이제 대단원 2단원이 미분으로 들어왔는데 결국 우리가 하고 싶은 궁극적인 목표는 수투랑 똑같아. 함수 미분해가지고 그래프 관찰 같은 걸 하고 싶은데 그 소재가 더 이상 다항함수가 아니다 이거야. 다 지수함수도 미분할 수 있어야 되고 로그함수도 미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도 미분할 수 있어야 돼. 용희, 용재 멍 때리지 마세요. 멍 때릴 거면 그냥 집에 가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지수로그 함수도 삼각함수 다 미분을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단원별로 지수로그 함수 미분하는 법 배우고 다음 단원에 삼각함수 미분하는 법 배우고 그런 준비들을 다 마치면 마지막에 가서 겨우 그래프 한번 그려버릴 수 있다. 자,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바로 책 내용 들어가기 전에 오늘 하고 싶은 일에 개괄적인 이야기를 할게요. 궁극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건 지수함수, 예를 들면 2의 x승 같은 걸 미분하고 싶다. 이게 우리 오늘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자, 그러면 질문할게. 원래 우리가 x세제곱 같은 거 미분하면 3x제곱이 됩니다 라는 거, 뭐 지금이야 너무나도 익숙하게 공식으로 외워버렸지만 맨 처음에 저 다항함수의 도함수 구할 때 어떻게 구했어요? 즉 내가 질문하고 싶은 건 f'의 x라고 하는 도함수의 엄밀한 정의가 뭐였냐를 물어보는 거야. 용재, f'x의 정의가 뭡니까? 식으로 정의하세요.
X 채팅창에
아니요, 다항함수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fx라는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그 도함수의 정의, 엄밀한 식이 뭐냐고 물어봤습니다. 용희, 뭐냐? 기억합니까?
요거 같은 H가 0으로.
오케이, 정확합니다. 거기까지만 말하면 아는 거지. 자, 우리가 수투를 좀 기억을 해야 돼. 수투 맨 처음에 우리 미분 단어 맨 처음에 뭘 배웠냐면 미분계수와 도함수라는 걸 배웠었어. 그때 그 미분계수가 뭐였냐면 이런 거였지. 함수 이렇게 있고 여기에 a가 있어. 여기쯤에 x가 있어. 그래가지고 a, fa랑 x, fx를 연결하는 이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이거를 다섯 글자로 무슨 변화율이라고 불렀고 평균 변화율이라고 불렀고, 그게 x-a 분의 fx-fa.
였습니다. 자, 그런데 요 x가 점점 a로 다가가는 상황을 보자. 그러니까 미분계수의 정의가 바로 누구의 무슨 값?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었단 말이야. 이 정도의 상식을 수투에서 갖고 있지 않으시면 미적분하기 힘든데, 아무튼 그러니 f의 prime의 a라고 하는 것의 정의가 뭐냐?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이게 극한값이고 누구의? 평균 변화율에. 그러니까 x-a분의 fx 마이너스의 f의 a. 이게 바로 미분계수 f'a의 정의였습니다. 근데 조금 다른 표기 방법도 있었어. 뭐였냐면 지금 x가 a로 다가간다라는 걸 요 a랑 x의 차이 요만큼을 내가 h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x가 a로 다가간다는 것은 다른 말로 h가 뭐에 가까이 가는 거랑 똑같으니까 h가 0에 가까이 가는 걸로 똑같다. 그리고 여기에는 똑같이 평균 변화율 식이 들어와야 되는데 당연히 가로분의 세로처럼 하면 되잖아. 가로의 길이가 h야. 그리고 세로의 길이가 당연히 얘 빼기 얘인데 얘는 x의 높이예요. 근데 이제 h를 이용하면 x라는 친구는 a보다 h만큼 더 간 곳이에요. 이렇게 쓸 수 있을 테니까 f의 x 대신에 a 플러스 h 그리고 마이너스 f의 a 이렇게 쓸 수 있지 않겠냐라고 미분계수의 정의에 해당하는 식이 총 두 종류가 있었음. 오케이? 자, 그러면 도함수라는 건 뭐냐? 요 식은 특정 a, f'3, f'7처럼 특정 점에 대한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다 보니까 매번 내가 3에서도 기울기도 궁금하고 5에서 기울기도 궁금하고 7의 기울기도 궁금하면 이 짓거리를 막 세 번이나 하는 게 귀찮더라. 그러니까 일반화를 좀 해두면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에 목적지였던 요 a 자리를 아, 나 x에서의 기울기 구하고 싶음 해가지고 여기를 x로 고정을 해보자. 그러면 똑같이 요 x를 향해서 다가가는 어떤 점이 있어야 될 텐데 아까는 움직이는 쉐끼를 x라고 했는데 지금은 얘를 x라고 넣었다 보니까 x가 x로 갑니다라고 표기하기가 좀 어색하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 표현 중에 요 간격이 h입니다라는 표현, 즉 여기를 x 플러스 h라고 둔다 의 상황으로 식을 세워보면 f'(x의 정의가 바로 뭐냐? 똑같아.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긴 해요. 근데 요 시츄에이션에서의 식을 세울 거니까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누구분의? H분의 세로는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게 도함수의 정의였다. 오케이? 도함수의 정의 정도는 좀 상식으로 알아야 돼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어떤 함수에 대해서도 요 극한을 잘만 해결하면 도함수를 다 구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다항함수의 도함수 x제곱 미분하면 2x가 된다라는 것도 실제로 저식에 넣어보고 극한 계산하면 나와. x세제곱이 3x제곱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규칙처럼 그냥 n 내려왔다요 지수 빼기 1 하자라고 외운 것뿐이에요. 원리는 저랬음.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지수함수, 로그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 이런 거 다 할 텐데 걔네들의 도함수를 구할 때 다 저걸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수투에서 했던 함수의 극한 다시 그대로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봐봐. 내가 오늘 2의 x승 이런 거 하고 싶다고 했어. 그러면 용재야, 내가 어떤 limit 식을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니?
H분의
h분의
저게 안 보여서 그런데 괄호 밖에 뭐가 있나요?
요거 prime이겠죠? 너 다음 시간에 요 앞으로 옮기세요. 보이지도 않아. 왜 뒤에 처박혀 있고 지랄이세요, 진짜.
아니, 앞에 자리가 차가지고 보지 말고.
요 와, 다 이따 여기로 와. 이거 미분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2의 x승이야.
네, 얘 x 플러스 h 빼기 2x.
오케이. 자, 요걸 하고 싶어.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간다라고 해놓고 일단 바꿀 수 있는 게 뭔지를 보자. 일단 여기 지수 법칙 써주면 2의 x승 묶어냈다 치고 2의 h승 마이너스 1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일단 2의 x승은 h랑 상관이 없으니까 뭐 얘는 밖으로 삐져나오면 된다 치고, 그러면 해결해야 될 남아있는 부분이 얘를 해결을 해야 돼. 근데 극한이 어떤 꼴인지 한번 확인해봐. 분모는 당연히 h가 0으로 가니까 0으로 가고 있고요. 분자도 어때? 0으로 가고 있지. 근데 0분의 0꼴이긴 한데 우리가 수투에서 했던 것처럼 막 다항함수여서 약분하니까 사라지네 그런 형태의 0분의 0꼴이 아니야. 아닌 거예요. 지수함수가 소재가 된 새로운 형태의 0분의 0꼴이에요. 쟤를 해결해야만 우리가 저거의 미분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먼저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 배우기 전에 뭘 먼저 하고 들어갈 거냐면 극한을 하고 들어간다는 거야. 오케이? 이거를 해결해야 미분을 할 수가 있으니 먼저 극한을 배우고 미분을 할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봐봐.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 해놓고도 예를 들어서 이런 기본적인 a의 x승 또는 뭐 이렇게 생긴 a의 x승과 같은 경우는 극한을 그냥 충분히 우리가 말로서 얘기할 수 있어요. 만약에 a가 1보다 커가지고 이렇게 증가하는 지수함수면 당연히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발산을 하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점근선 따라 0으로 수렴하겠지. 반대로 감소하는 지수함수면 뭐 왼쪽으로 갈수록 발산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0으로 수렴하겠지. 로그함수도 마찬가지거든. A가 1보다 크면 이렇게 증가할 거고 1보다 작으면 이렇게 갈 텐데 당연히 x가 무한대로 가면 플러스 무한대로, 이쪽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을 할 거고 x가 0의 우극한으로 가까이 가면 얘는 따라 무한대가 될 거고 얘는 따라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거예요. 즉 기본적인 지수로그 함수의 그래프 자체의 극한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게 없이 직관적으로 다 판단이 되는 내용이야. 맞지? 왜냐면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0분의 0꼴이 궁금한 거지 그냥 이런 걸 궁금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전혀 힘들일 필요가 없이요. 오른쪽 1번에 있는 01만 빠르게 풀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1번 한번 빠르게 해결하고 다음 페이지 넘어갈 텐데 limit blah blah blah의 값은 이렇게 내놨어요. 쫄 필요 없어. 아무튼 일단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는 냅둔 다음에 로그를 좀 만져보자. 밑이 다 2로 똑같아. 그러니까 로그의 성질 따라 계산을 하면 분자 쪽에 2x-1 곱하기 뭐도 분자로 들어와 주면 돼. 4x 플러스도 들어오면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분모에는 x제곱 빼기가 들어와 주면 될 것 같다. 자, 그러면 상식적으로 x가 무한대로 가면 로그의 요 진수 안에 있는 얘가 어디로 갈 거야? 8로 가겠네. 그러니까 로그 2에 8로 가겠네. 그러니까 3으로 수렴하겠네. 정도의 단순한 이야기 하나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얘가 지금 메인 디시가 아니에요. 중요한 메인 디시는 다음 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자, 자연상수 e라고 하는 새로운 무리수를 우리가 공부할 거예요. 마치 우리가 파이라는 걸 처음 배울 때 같이 파이도 정확히 우리가 뭐 3.14, 1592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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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뭐 외우진 못하지만 아무튼 뭔가 이때라고 하는 어떤 상수잖아. 그거랑 똑같이 e라고 하는 것도 2.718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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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때 잘 외우진 못해. 근데 뭔가 있는 어떤 상수를 배울 거예요. 자, 정의를 정확하게 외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요 자연상수 e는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된다. 자, 칠판 봅시다. <clears throat> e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승으로 정의가 됩니다. 또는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냥 감성 버리고 외워야 돼. 그냥 그렇대. 팩트가 그렇대요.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분의 1의 x승. 이 두 가지를 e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두 가지라고 해서 서로 다른 게 아니야. 뜻을 생각해봐. x가 0으로 갈 때래. 여기 당연히 어디로 가고 있어? 제로로 가고 있어. 여기는 뭘로 가고 있슈? 무한대로 가고 있어. 얘도 똑같은 뜻이야. 표현만 바뀌었을 뿐. 아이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면 또다시 1 플러스 여기가 뭐야? 0 되는 친구고 여기는 뭐가 되는 친구야? 무한대가 되는 친구지. 오케이? 그래서 결국 둘은 x가 0으로 가냐 무한대로 가냐로 조금 표현이 다를 뿐 본질적으로는 똑같아요. 자, 본질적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바로 자연상수 e는 1 더하기 제로의 무슨 꼴? 무한대 꼴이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알파벳 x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면 결국 limit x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뭐식인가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뭐 제로로 가는 새끼. x분의 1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그 새끼 분의 1. 자, 마찬가지로 limit 뭐 x가 무한대로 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뭔가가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무한대 분의 1, 즉 1 더하기 0 그리고 그것의 무한대승 이면 이걸 자연상수 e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 오케이? 그러니까 알파벳 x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세모, 요거 세모, 여도 돼. 즉 이런 얘기예요. 봐봐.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2x분의 아이고 1 플러스 2x의 2x분의 1승 요것도 자 제로로 가네. 그 새끼분의 1이네. 그러니까 얘도 자연상수 뭐라는 거야? 2라는 거고. 그럼 만약에 이렇게 조금 변주가 가해지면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보자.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3x의 2x분의 1 이런 게 있다고 치자.
자, 3x였으니까 여기가 뭐분의 1이어야 돼? 3x분의 1이어야 돼. 자, 중요한 거 잘 깨달으셨습니다. 바로 여기랑 여기는 완벽히 무슨 수꼴이어야 돼? 역수꼴이어야 되는 걸 절대 놓치면 안 돼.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2x분의 1이니까 얘가 몇 x여도 돼. 2x여도 돼. 근데 거듭제곱의 안쪽을 너네가 바꾸는 계산 방법 같은 건 잘 모르잖아. 귀찮고. 그러니까 바깥에를 만져주는 게 편하겠지. 그러니까 얘를 몇 x분의 1로 보고 3x분의 1로 보고 그 대신 원래는 2분의 였으니까 막아줘야 돼. 2분의 3으로 지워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 대신에 이렇게 본다면 1 플러스 3x의 3x분의 1승까지가 자연상수 뭐가 된다고? 2가 되고 얘는 그대로 남아있네요. 2분의 3 이렇게 나오면 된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건 어떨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clears throat> 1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분의 1 해놓고 거기다가 x 플러스 2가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아무튼 이거 0으로 가는 거 맞네. 그럼 1 더하기 0에 무한대꼴 찾아야 되는데 또 특별히 완벽히 역수해야 되네. 그럼 대굴박이 뭐여야 돼? x제곱 더하기 2x여야 돼. 아이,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뭐 해주면 되겠네? x 해주면 되겠네. 아, 근데 그런 거 없었으니까 x분의 1로 한번 막아줍시다. 그러면 요렇게까지가 1 더하기 제로의 무한대승 완벽한 역수 오케이 니까 뭐가 되고? 자연상수 2가 되고 x분의 1은 지 혼자 어디로 갈까? 0으로 갈 테니까 이거의 0승. 2도 결국 2점 머식이라는 숫자예요. 그러니까 0승 하면 얼마야? 1. 오케이? 자, 이처럼 1 더하기 0의 무한대승으로 정의가 되는 2.718 어느 정도쯤 되는 이 상수를 자연상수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오케이? 이건 약속이니까 그냥 받아들여 주셔야 돼요. 됐나? 자, 그 다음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이야기를 하나 해볼 거야. 우리 로그 중에 밑이 방금 배운 e인 x 또 당연히 충분히 얘기할 수 있겠지. 밑이 2인 로그, 3인 로그, 4인 로그 얘기할 수 있는 것처럼 e인 로그 얘기할 수 있겠지. 얘를 앞으로 뭐라고 줄여 쓸 거냐면 자연 로그라고 읽을 거예요. 그래서 ln으로 줄였습니다. Natural logarithm이에요. 자연 로그 말 그대로. 그래서 ln으로 줄였으면 밑이 e인 게 생략된 거구나라고 받아들이면 돼. 마치 우리 수원에서 그냥 로그 10 하면 1, 이거 밑에 뭐 생략된 거? 10 생략된 거 네 글자로 무슨 로그라 부르기로? 상용 로그라고 부르기 약속한 것처럼 밑이 e인 거 수학에 많이 나와서 이름 붙이기로 했나 봐. lnx라고 하기로 했대. 그런가 봐 하고 받아들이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lnx에 대하여 우리가 했었던 모든 로그의 성질, 뭐 덧셈, 뺄셈, 곱셈 이런 건 다 똑같이 성립을 합니다. 근데 미적분에서는 앞으로 저 e와 lnx가 존나게 많이 나옵니다. 자, 이제 좀 더 깊이 다뤄볼게요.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배운 로그 조금 더 익숙하게 문제를 딱 세 문제만 풀고 이어서 갈 거야. 2번 한번 같이 봅시다. 너네가 기억해주면 되는 건 딱 이거야. 1 더하기 0의 무한대꼴. 근데 완벽한 역수. 1 더하기 0의 무한대꼴, 단 완벽한 역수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limit도 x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x분의 ln 3x, 2x의 제곱. 아이, 바로 갈까? 얘들아, 분자 ln이라는 건 방금 배운 것처럼 밑이 e인 로그야. 그리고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분자를 ln 한 다음에 당연히 3x분의라고 쓸 수가 있겠죠. 2x제곱 플러스 3x입니다. 맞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새로운 기호 ln 나왔으니까 좀 얘기를 해볼게. <clears throat> ln2 뭐 이런 식으로 정직하게 써도 괜찮고, 아니면 내가 저기서 한번 썼지 않나? 안 썼네. 일부러 안 썼구나. 필기체처럼 뭐 ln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뭐 원래 너네 로그도 그치? 정직하게 log라고 쓰는 분도 계시고, 조금 이렇게 필기체처럼 기교 부리는 사람도 있고, 나는 이것마저도 귀찮아가지고 로그 2 뭐 이런 식으로 써요. 본인이 알아먹게끔 그냥 이쁜 거 잘 개발해서 쓰고 댕기세요. 아시겠지? 그치? 기호는 항상 뭔가 이쁘게 본인만의 스타일로 쓰면 되니까 알아먹게끔만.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 limit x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먼저 분자 쪽에 있는 로그를 ln을 정리해보면 약분하자. 3x랑 3x는 1로 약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몇 분의 몇 x가 돼? 3분의 2x가 될 거야. 그리고 x분의 1이라고 있었던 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x분의 1이 이렇게 있었는데 얘를 대굴박에다가 이렇게 얹어버리겠습니다.
그지? 그럼 그 순간 뭐가 보이냐면 이 부분이 한글로 외우자. 1 더하기 뭐의 무슨 승꼴? 1 더하기 0의 무한대꼴. 그럼 나 이제 완벽한 뭐로 만들고 싶어? 완벽한 역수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3분의 2x가 있었으니까 뭐분의 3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치? 아, 2분의 3x 아님. 뒤집으면 2x분의 3임. 그치? 2분의 3x 아니에요. 2x분의 3이 있었으면 좋겠음. 근데 원래는 그냥 x분의 1이야. 그러니까 이거 잠깐 무시하고 곱하기 몇 분의 몇이면 돼? 3분의 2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지. 맞냐? 자, 그러면은 이제 limit를 처리했더니 조심해. 어디가 자연상수가 되는 거냐면 1 더하기 0의 무한대승 이 부분이 2가 됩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살아있어야 돼. 그러니까 ln 2의 무슨 승? 3분의 2승 이렇게 된다 이거야. 맞냐? 근데 ln 자체가 밑이 뭐인 거? 2인 거라며. 그럼 이거 그냥 로그 2의 2야. 로그의 성질로 약분이 되고 얘만 쇽 나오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3분의 2가 될 거다. 자, 3번도 마찬가지 자연상수를 빨리빨리 끄집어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극한을 구하십시오. limit도 n이 무한대로 갈 땐가? n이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 곱하기. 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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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엄청 많아요. 그지? 1 더하기 n분의 1. 그 다음에 먹고 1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1. 해가지고 1 플러스 2n분의 1. 요거의 2n승. 전체적으로 2n승. 자, 그럼 얘도 빨리빨리 저 자연상수 2의 정의가 되게끔 식을 좀 변형을 해볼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2분의 1 냅두고 <clears throat> 2분의 1까지도 지금 거듭제곱 당하고 있구나. 얘까지도 이렇게. 그럼 바깥에 묶어놓고 거듭제곱 2의 n승 냅둡시다. 자, 1 더하기 n분의 1 통분하면 어떻게 될 거냐면 n분의 n 플러스 1. 그 다음은 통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 그 다음은 n, 느낌이 오네. 해가지고 쭉쭉쭉쭉쭉 맨 마지막까지 가면 2n분의 2n 플러스 1까지 약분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약분이 될 거다라는 게 눈치가 채질 거예요. 맞나? 자, 그러면 남아있는 게 뭔지를 정리해보자. limit 해놓고. 살아있는 친구는 지금 분모 쪽에 2n 살아있고요. 분자 쪽에는 1 플러스의 2n 이렇게 살아있고 이게 다 같이 2n승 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약분하니까 보이네. 2n, 2n 약분하여 1 플러스 2n분의 1이고요. 대굴박에 2n. 어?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이거 1 더하기 0의 무한대 꼴이네. 근데 이미 완벽한 역수네. 이게 바로 누구의 정의라고? 자연상수 e의 정의라고. 찬아, e가 대충 얼마라고? 2.7까지만 외우면 돼. 파이도 뭐 3.14까지만 외우면 큰일 안 나는 것처럼 e도 2.7 정도. 즉 2보단 큰데 3보단 작아 정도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러면 4번 봅시다. <clears throat> 얘도 대충 보니까 limit x가 2로 간대. 어? x가 2로 간다고? 근데 괄호 보니까 2분의 x 그리고 대굴박이 2-x분의 1승이야. 자, 대충 보면 뭐의 무슨 승꼴이야? 1에 0분의 1이니까 무한. 뭔가 자연상수랑 비슷해. 근데 중요했던 건 자연상수의 정의를 내가 아까 1의 무한대승이라고 표현하진 않았고 뭐라고 표현했냐면 1 더하기 0의 무한대승 꼴이라고 했지. 즉 무슨 말이냐면 1 플러스 0 이렇게 1인 친구랑 0으로 가는 친구가 분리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요 녀석하고 이 녀석이 무슨 수관계여야 된다? 역수관계여야 된다. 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1이 없는데요. 억지로 만들어낼게요. 그러면 2분의 x 뒤에도 1을 빼줘야 원래대로 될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1 더하기 0을 억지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될지 보자. x가 2로 갈 때 1 플러스 뒤에 부분 한번 통분해 보니까 2분의 x-의 2입니다. 아, 이제 보이네. 이제 완벽하게 1 플러스 제로꼴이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이제 대굴박에는 얘 완벽한 뭐가 있으면 돼? 완벽한 역수가 있어야 돼. 일단 역수 질러놓고 보자. x-2분의 2 질러놓고 그 다음에 보정하지 뭐. 일단 2 같은 건 없는 것 같아. 2분의. 그 다음에 원래도 2 빼기 x지 x 빼기 2가 아닌 것 같아. 마이너스 1. 오케이? 자, 그러면 1 더하기 0의 역수승까지가 자연상수 2고 대굴박에 있는 쟤는 남아있어야 돼. 그러니까 2의 무슨 승? 마이너스의 2분의 1승. 자, 그리고 이걸 굳이 써본다면 이런 거지. 마이너스는 역수 취하세요란 뜻, 2분의 1승은 루트 취하세요란 뜻. 그러니까 루트 2분의 1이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오케이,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3번부터 이어서 하겠습니다.